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 예, 오늘은 어, 지금 비가 좀 와서 가벼운 산행, 음, 비온 뒤에 쌀이가 어떻게 성장을 했는가 그 영상을 지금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많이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그 비온 뒤라 어떻게 바뀌었는가 환경이, 또 지금은 쌀이가 어디에 있는가 지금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한 줄로 넙죽 반겨줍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쭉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와, 이쁩니다. 어, 지금 버섯들이 보니까 어, 쌀이가 좀 비가 온 뒤라 어, 대가뭄 속에서 또 이렇게 단비가 내려 가지고 조금 그 늦게 나온 자리들은 쌀이들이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런 걸 좀 보고 싶어서 쉬어가면서 어, 이렇게 해서 쌀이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그 쌀이를 많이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쉬어가면서 그 또 산의 모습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그것 좀 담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지금은 그 붉은 쌀이가 보입니다. 아, 어, 이렇게 한 이틀 전에 이렇게 비가 오니까 이제 그 보이지 않는 그런 버섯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이게 비입니다. 어, 비 한 번 오니까 안 보이던 버섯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이렇게 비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어, 너무 건조해도 안 되고 또 너무 습해도 안 되고, 어, 이런 게 다 버섯은, 버섯 풍년은 하늘이 만든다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그 포인트로 왔습니다. 어, 이렇게 줄로 쭉 있습니다. 어, 상당히 상태가 좋, 좋지요? 어, 하나만 모셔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음, 이쁩니다. 자, 이렇게 있죠? 아, 이쁩니다. 쭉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줄로. 음, 이게 그 맞춤 산행을 하면은 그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뜨문뜨문 하나씩 보면은 그 즐거움이 굉장히 그 배가 됩니다. 어, 여기 자리도 그 쌀이가 제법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지금 여기도 이 산에서도 이 자리에서도 또 증폭이 심합니다. 올해의 환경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 이게 지금 버섯이, 음, 이렇게 오늘은 그 쌀이버섯을 많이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줄싸리, 어, 상태도 상당히 좀 큽니다. 어, 자, 한번, 자, 아, 이쁘지요? 우와, 이쁩니다. 뽀송뽀송하고, 어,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두 개를 합쳤습니다. 야, 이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좀 그 건조한 지역을 내가 일부러 왔습니다. 어, 왜 일부러 왔냐면은 건조한 지역에서 어떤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 버섯들도 그 일찍 나오는 자리들은 수분기가 좀 있어야 돼요. 수분이 모아지는 곳, 그런 자리에가 이렇게 싸리버섯이 나오는 겁니다. 어, 지금 이 자리도 좀 일찍 나오는 자리인데 이렇게 좀 늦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산입니다. 지금 여 위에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것만 찍겠습니다. 어, 어차피 여기를 그 제가 온 이유가 이 싸리버섯을 보시려고 온 게 아니고, 어, 이 비를 맞고 어떻게 바뀌었는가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왔습니다. 어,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아직은 아주 작지요. 어, 이런 모습인데, 어, 이걸 제가 예상을 하고 왔었을 때 이렇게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때 그 행복감, 어, 그런 것들이, 어, 이걸 좀 알고 하면은 발이 조금 덜 고생을 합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건조한 자리로 지금 와가지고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좀 그 물이 좀 모아지는 자리로 오니까 여전히 좀 큽니다. 이 자리도 좀 늦게 나오는 쌀이밭인데 그래도 아까 처음 영상보다는 좀 크지요? 어, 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쭉 부엽 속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올해 같은 해는 그 증폭이 심합니다. 이걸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조금 발을 조금 고생을 덜 하면서 또 그 보고 싶은 님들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이것도 또 지역별로 강수량 뭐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 일일주지는 않는데, 어, 하지만 그 이렇게 산이 건조한 지역은 어, 습을 찾아갈 줄 알아야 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어, 지금은 또 이렇게 해서 그 구강자리로 왔는데, 어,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우와, 저기까지 한 열대여섯 덩어리. 여기서부터 엄청 커요. 지금 이것도 지금, 어, 사이즈가 한번 하나만 보시보겠습니다. 아, 엄청 큽니다. 아, 이렇게 해서 자, 아, 좀 부서지네요. 자, 이런 모습인데, 우와, 자, 이렇게 정말로 이쁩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있고, 여기는 좀 늦게 나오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있고, 이렇게 줄로 쭉 저기까지 예, 우와, 정말로 행복합니다. 어, 오늘은 지금 이렇게 사실은 많이 보려고 하지도 않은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이게, 이게 그 틈새는 다 있다는 거예요. 예, 자, 여기도 이렇게, 어, 이건 하나 지금 또 모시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 지금 행복합니다. 어, 지금 비는 오지만 이렇게 대줄싸리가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이게 환경에 맞는 산행을 하다 보면은, 어, 이렇게 정말로 이쁩니다. 어, 어, 크기도 크고 상태도 A급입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쭉 있습니다. 이야, 자, 이렇게 보이시죠? 경사가 좀 심, 이게 빡센 데라 좀 다니기가 힘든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우와, 정말로 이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지금 그 짬 산행 중에, 예, 이런 모습입니다. 정말로 이쁩니다. 어, 이런 걸 보기 위해서도 이렇게 열심히 산행을 다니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정말로 이쁘죠, 상태가요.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그 소보루빵 그 접시 껄껄이 버섯이 이렇게 보입니다. 어, 야, 지금 올해 그 버섯류도, 어, 비가 온 뒤라 그런지 많이 커졌습니다. 어, 이게 가뭄 속에 단비가 내리니까, 어, 이렇게 환경이 바뀝니다. 어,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비가 와서 천만다행인 올해의 환경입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한 육 일 전에 또 그 안 모신 쌀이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잘 크고 있었네요. 자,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쌀이가 좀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올해는 달랑 두 덩어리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이, 어, 그렇습니다. 상태가 아주 좋아요. 어, 크기도 크고, 자, 이런 모습인데 또 이렇게 그리고 다 반겨줍니다. 어, 고맙습니다. 이 또 산이 또 누가 모셔가도 별 수 없는 것이고, 어, 하지만 또 저하고 또 인연이 돼가지고 또 끝까지 잘 크고 있는 모습, 이런 영상을 담으니까 더욱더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대가뭄 속에 또 이렇게 비가 왔다고, 어, 노랑 망태버섯이 반겨줍니다. 어, 오늘은 쌀이를 많이 모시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 이렇게 그 비가 온 뒤에 환경이 어떻게 바뀌었고 또 모든 버섯들이 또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 영상을 담고 싶어서 산행 중입니다. 어, 그래도 또 쌀이버섯을 많이 봤습니다. 상태도 좋고 크고요. 어, 어, 이런 맛이지요. 그 이럴 때 행복은 더 배가 됩니다. 어, 지금 보니까 여러 가지 버섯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 자리도 좀 그 늦게 나오는 자리인데 이렇게 그 줄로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또 그 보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됐습니다. 조금 건조하니까 조금 그 밑으로 좀 내려가는 그런 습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이렇게 줄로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야, 이쁩니다. <laughs> 야, 행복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조금 영상만 담고 또 비온 뒤에 환경을 한번 보려고 왔는데, 어, 오늘 상당히 그 많은 양을 봤습니다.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